잠수부들이 건져 올리는 키조개마다 속이 텅 비어 있습니다. 종패를 심은 지 2년가량 지난 것으로 가을 출하를 코앞에 두고 집단 폐사해 어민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입니다.
6월 달에 들어갔을 때하고 8월 달에 들을 때 천지 차이더라고. 고수온이 되니까 이 패류 자체가 너무 힘이 없어.
8월 한 달 동안 수문 앞바다의 수온은 27도에서 32도에 달했습니다. 적정 수온보다 7도가량 높은 겁니다. 올 여름에는 고수온에 태풍까지 겹치면서 폐사 피해가 더 컸던 것으로 추정됩니다. 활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태풍 솔릭이 몰고 온 노을성 파도에 키조개가 뻘속에 파묻히면서 절반가량이 폐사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2년 전에도 키조개 80%가 폐사했고 지난해에도 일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
문제가 올 뿐이 아니다는 거죠. 계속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는 것이죠. 무슨 특별한 대책이 없으면은.
장흥 수문 앞바다는 국내에서 유일한 키조개 양식장이자 전국 생산량의 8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고수온 현상이 계속되면 키조개 양식을 접을 수밖에 없는 최악의 상황이 우려되고 있습니다. MBC NEWS 문현철입니다.